What's up, bros? 윤브로입니다. 오늘은 Simeon Panda의 아랫가슴 운동 루틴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미언은 언뜻 보면 거의 유방처럼 보일 만큼 이미 매우 거대한 아랫가슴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아랫가슴이 부족한 분들은 오늘 영상을 꼼꼼히 보고 실행해 봅시다. 첫 번째 운동, 디클라인 바벨 벤치프레스. 벤치를 아래로 경사지게 세팅합니다. 다리를 잘 고정시킨 후 머리가 부딪히는 것을 조심하며 벤치에 눕습니다. 널린 끝부분에 엄지의 끝을 맞춰서 잡습니다. 아랫가슴 라인을 터치하고 밀어줍니다. 주의사항으로 목이나 복근 근처에 바를 내리지 말아야 되며 반드시 아랫가슴 라인으로 바를 내리라고 합니다. 아랫가슴에 큰 힘이 들어가 매우 효과적인 운동으로 시미언은 최근에 본인이 이 운동을 하는 것을 본 사람이 거의 없을 것이라 합니다. 그는 이미 과거부터 이 운동을 수없이 많이 진행해 왔고 그 결과 지금과 같은 아랫가슴을 만들었기에 지금은 단점 보완을 위해 윗가슴 위주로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운동, 디클라인 케이블 플로어 프레스. 스텝 박스 등을 활용해 다리를 올리고 브릿지 자세를 만들어 경사를 만든 후 바닥에 등을 대고 진행해주는 운동으로 바닥 프레스의 장점은 무게를 몸에서 튕기는 신장 반사를 최소화함으로써 더 강력하고 의도적인 수축을 초래한다고 합니다. 팔이 바닥에 닿았을 때 잠시 팔의 힘을 빼고 가슴 근육에 집중하여 밀어주면 더욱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 운동, 디클라인 덤벨 플로어 프레스. 이 역시 디클라인 경사를 만들고 바닥에 등을 대고 진행합니다. 수축 시 최상단부에서 덤벨이 거의 닿을 정도로 쥐어 짜줍니다. 네 번째 운동, 패러럴 딥스. 시미언이 가슴 운동 시 어김없이 루틴에 포함하는 운동으로 시미언은 본인의 경험상 이 운동이 본인의 넓고 거대한 아랫가슴 모양을 만든 최고의 운동이라고 백 퍼센트 자부한다고 합니다. 백 킬로그램 중량 딥스까지 진행했었지만 지금은 아랫가슴이 너무 커져서 그렇게까지 진행하고 있지는 않다고 합니다. 평행봉은 물론 집에 있는 소파나 박스 등 무엇이든 활용해 어디서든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리를 멀리 뻗을수록 운동이 어려워지며 무릎을 몸에 가깝게 할수록 운동이 쉬워진다고 합니다. 여기서 꿀팁은 삼두 타겟 딥스와 가슴 타겟의 차이점입니다. 삼두 타겟은 몸을 똑바로 세우고 위아래로 운동해 줍니다. 가슴 타겟은 가능한 한 최대한 앞으로 몸을 기울여 진행합니다. 그래야만 당신의 가슴 근육이 활짝 열리고 보시다시피 가슴 근육결이 부채꼴로 쫙쫙 갈라져 아랫가슴에 큰 자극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최대 이완 후 가슴의 힘으로 쫙 수축하여 쥐어 짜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시미언의 아랫가슴 운동 루틴을 배워봤는데요. 시미언은 각 개인의 목표로 하는 몸의 형태에 따라 본인의 운동 루틴에 추가하는 방식으로 루틴을 짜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Thank you, bros.